반갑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르호보암의 뒤를 이어 아비야 또는 아비얌이 남유다의 왕이 되어 삼 년간 통치합니다. 그에 대해서 열왕기는 악한 왕으로 규정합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을 보면 세 번의 표현이 부정적입니다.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더라. 이 아비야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비야도 한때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남유다 아비야 사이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군대를 비교해 보십시오. 여로보암의 군대는 팔십만 명이고 아비야의 군대는 사십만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여로보암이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비야의 연설을 매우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소금처럼 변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이 역대상 십칠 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과 그 뒤에 왕위를 견고하게 할 것이라는 그 언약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여로보암의 잘못을 또한 조목조목 지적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비야는 여로보암의 정치적 잘못을 지적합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다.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이 전쟁이 다윗에 대해서 또 여호와에 대해서 대적하는 전쟁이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종교적 신앙적 잘못을 또한 지적하는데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여호와의 종교를 버리고 이방 종교를 따르고 있고, 또한 제사장의 그 직분을 레위 또 제사장의 그런 혈통이 아닌 마치 매점 매석을 하듯이 돈 주고 사듯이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러나 남쪽 유다는 어떻습니까? 여호와의 계명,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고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오 절부터 이 십이 절까지의 이 아비야의 이 연설을 종합해 보면 오 절에서는 이 여로보암의 침략은 다윗 언약을 배신하는 것이고, 팔 절로 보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것이고, 십이 절로 말씀하면 여호와와 싸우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눈에 보이는 아비야, 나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 당신은 지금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하고 여호와 하나님과 싸우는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중요한 인구수에도 아비야는 열세하고 여로보암은 우세합니다. 거기다 여로보암은 군사작전도 뛰어납니다. 아비야가 패할 수밖에 없는 전쟁입니다. 양적으로도 또한 질적으로도 이길 수 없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아비야는 어떻게 합니까? 유다 사람이 뒤를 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아비야가 말한 것처럼 또 부르짖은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치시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전쟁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런 승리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군대를 아비야 손에 넘기신 것이고, 그리고 아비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다, 기도했다, 부르짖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로보암은 여호와께서 치시게 되고 아비야는 강성해집니다. 아비야 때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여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죽는데 그냥 죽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죽음이 아니고 여호와의 치심, 심판으로 여로보암이 죽게 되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해지고 번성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비야는 열왕기에서는 비록 악한 왕으로 그려졌지만 역대기를 통해서 그래도 아비야는 한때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전쟁에서 하나님께 기도한 결과로 승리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또한 기억하게 합니다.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께서 아비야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땅을 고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갑시다. 혹시 어려움이 닥칠 때에도 아비야가 기도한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고 부르짖으면서 그 어려움들을 극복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도록 합시다.